자, 17번 방정식 로그 2에 x-6 마이너스 로그 4에 x 빼기 7은 1의 근을 구하는 문제네. 자, 로그에서는 밑을 같이 맞춰주는 게 중요하고, 자, 2하고 4가 있을 때 큰 거에 맞춰준다, 큰 거에. 그러니까 4에 맞춰준다, 알겠지? 그러면 2에 제곱하면 되겠지? 그러면 여기도 제곱하면 얘가 얘하고 같아지잖아. 그치? 빼기 로그 4에 x 빼기 7이고, 얘도 4로 맞춰야 되겠지? 로그 4에 4가 될 거고. 괜찮아? 그럼 요게 로그 4에 x-6의 제곱이 될 거고, 빼기 로그 4에 x 빼기 7인데, 로그에서 빼기는 뭐가 된다? 그렇지, 나누기가 되는 거지. X 빼기 7분의 x 빼기 6의 제곱이 로그 4에 4가 되는 거네. 자, 이게 같지? 로그 같고, 그럼 따라서 여기 4가 되면 된다, 그치? 따라서 x-7분의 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36이 4가 되면 된다, 그치? 대각선 곱하는 거 알지? 자, 이렇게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36이고, 이렇게 곱하면 4x 빼기 28이고, 그래서 계산하면 16x 더하기 64는 0이고, x 빼기 8의 제곱은 0이고, x는 8이 되게 되겠네. 8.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거, 조심해야 될 거. 자, x 빼기 6이, 조건 보이지? X 빼기 6이 0보다 커야 되고, 요거 x 빼기 7이 0보다 커야 되는 거 반드시 챙겨야 됩니다. 따라서 x가 6보다도 커야 되고, x가 7보다도 커야 돼. 근데 8은 두 개 다 크니까 8이 정답이 되게 되겠지. 정답은 3번.